네, 이번 시간은 변액보험판매관리사 일 장, 네, 일곱 번째 시간입니다. 자, 어려운 금융시장 이해 파트, 네, 저와 함께 열심히 학습을 하셔서, 어, 좋은 성과 거두시길 바랍니다. 이번 시간도 유익한 강의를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 이어서 증자에 대해서, 어, 살펴보겠습니다. 자, 유상증자와 무상증자의 차이는요, 예, 말에서 보듯이 유상은 대가가 있는 겁니다. 대가. 어, 무상은 대가가 없다. 그, 음, 그러면 대가가 뭐냐면은 회사 입장에서는, 에, 돈이 들어오는 거, 외부에서 돈이 들어오는 것이 유상입니다. 네. 에, 무상증자는 외부에서 돈은 안 들어와요. 그러면, 어, 좀 더 우리가 깊이 생각을 해보면은, 그러면 무상증자를 왜 하냐라는 겁니다. 어, 일반적으로 회사가 유상증자를 할 때는 어때요? 자금이 필요해서, 그죠? 예, 자금이 필요하기 때문에 증자를 하는 것인데, 예, 그러면 왜 무상증자를 하느냐 그 얘기입니다. 네, 잠시 뒤에 설명을 드리고요. 자, 지금 이 그림은, 어, 재무상태표입니다. 뭐, 이, 이거는 세부적으로 여러분이 이제 모르셔도 되는데, 자, 왼쪽이 이제 자산입니다. 에셋이라고 하죠. 그리고, 어, 이 부분이 부채이고요. 자, 밑에 것이 이제 자본입니다. liability, capital, 자본인데, 어, 지금 이제 잉여금의 자본 전입이다. 이 문장 하나 외워두세요. 어, 잉여금의 자본 전입이다라는 게 이제 무상증자 얘기입니다. 무상증자. 이제 표시가 안 돼 있는데, 자, 무상증자예요. 어, 신규 자금의 유입이 없다라는 겁니다. 어, 잉여금을 자본으로, 그러니까 회사 내부에, 에, 세이브하고 있는 돈을, 잉여금을, 어, 주식 발행하면서 이 계정 간의 이동이죠. 그러니까 잉여금에서, 어, 자본금으로 바뀌는 거고, 만일에 유상증자를 한다면, 어, 투자자들이 돈을 내잖아요. 그러면 회사에 이렇게 돈이 들어옵니다. 신규 자금이 들어와요, 이렇게. 그럼 이제 신규 자금이 들어오면은, 어, 이 돈을, 그죠? 어떤 뭐 기계를 산다, 뭐 한다, 자산이 또 늘어나거든요. 어, 좌우 대칭이 되는데, 자, 유상증자는 요거 이제 신규 자금이 들어오는 거입니다만은, 무상증자는, 어, 신규 자금이 안 들어오고 계정 내 이동이다. 어, 잉여금의 자본 전입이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 그러면 이제, 예, 무상증자를 왜 하느냐에 대해서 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무상증자는요, 예를 들어서 어, 어떤 주식이, 에, 수량이 매우 작습니다. 어, 뭐 예를 들어서 수량이, 어, 십만 주밖에 안 돼서, 어, 수량은 십만 주밖에 안 되는데 가격은 백만 원이에요. 하나의 한 주가. 그러면, 어, 거래가 잘 안 되겠죠. 에, 그러면 이제 주주 입장에서는, 어, 이 주식은 거래만 좀 잘 되면은 제 가격을 찾아갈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거든요. 가격이 더 올라갈 수 있다. 거래가 부족하기 때문에 투자자들이 잘 매수를 하지 않기 때문에 가격이 안 올라가고 있다, 이렇게, 에, 생각을 해서 회사에게 무상증자를 요구할 수도 있습니다. 예, 무상증자는 뭐냐면 이 수량을 예를 들어서 백 퍼센트 증자한다 그러면 이십만 주로 수량을 늘리는 거죠. 대신에 주가는 오십만 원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훨씬 더, 어, 거래가 잘 되겠죠. 그러니까 삼성전자가, 어, 이제 이백, 예를 들어서 이백오십만 원 한 주, 한 주가 이백오십만 원이었는데 이거를 어때요? 오천 원짜리를 백 원으로 오십분의 일로, 요거는 이제 액면분할입니다. 액면분할. 그러면은 오십분의 일이면 오만 원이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무상증자하고 액면분할은 다른 거지만 기본적으로 목적은 비슷합니다. 그러니까 현재 시장에서, 어, 거래 유동성을 좀 보강하는 그런 차원인 거죠. 자, 무상증자는, 에, 잉여금의 자본 전입이다. 이렇게 이해하시고요. 어, 회사 입장에서는 대가가 없다. 예, 외부에서 들어오는 자금은 없다. 이렇게, 예, 보시면 됩니다. 자, 유상증자입니다. 직접적인 자금 조달 수단이 되죠. 네, 상장 기업의, 어, 가장 큰 혜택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상장 기업은요, 어, 은행에서 기업이 자금을, 어, 필요할 때는 은행에서 돈을 빌리거나 채권을 발행하거나 주식을 발행하면 되는데, 상장 기업은 시장에서 거래가 잘 되거든요. 예, 불특정 다수를 대상으로 자금을 확보할 수 있다. 아주 큰 혜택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자, 주식시장이, 에, 신주 물량이 상장이 되므로 공급 압박 요인이 된다. 이건 이제 유상증자의 단점이 되죠. 어, 회사 입장에서는 돈이 필요해서 유상증자 하는데, 어, 주식 수량이 늘어나면 어때요? 어, 전체적으로 물량 압박이, 예, 증가되는 거니까, 예, 그런 부분에서 이제 단점이 되겠습니다. 자, 발행 주식 수가 증가된다. 자본잉여금 또는 이익잉여금의 자본 전입으로 이루어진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 이 표현은, 이 표현은 유상증자가 아니라, 에, 무상증자다라는 거를 구분할 정도로, 어, 준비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회사 입장에서 신규 자금이 유입되는 재무활동이 뭐냐? 여기서 이제 말하는 재무활동은, 네, 증자 등 이제 영업활동의 반대 개념이 되겠습니다. 영업활동은 어때요? 어, 매출을 해서 이익을 내는 겁니다. 영업활동의 반대가 이제 재무활동이다. 재무적인 활동이다. 여기서 자, 돈이 들어오는 게 뭐냐? 아까 마-, 말씀드린 대로 유상증자, 그죠? 대가가 있다. 무상증자는 안 들어오죠. 어, 주식 배당은 뭡니까? 돈이 들어오는 게 아니라 나가는 거죠. 지급하는 거죠. 현금 배당은 현금이 나가는데, 어, 현금으로 주지 않고 주식으로 주는 거니까 이것도 돈이 나가는 거죠. 들어오는 게 아니라 그렇게 구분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무상증자는 변화가 없는 겁니다. 어, 어떤 특수 목적에 의해서 잉여금의 자본 전입이다. 예, 외부에서 들어오는 돈 없어요. 자, 배당은 자금 유출이죠. 자, 그러면 이제 또 시험에 잘 나오는 부분입니다. 증자 방식입니다. 어, 증자 방식인데, 어, 요건 나중에 떠야 되는데, 네, 실수가 있네요. 자, 주주 배정, 주주 우선 공모, 일반 공모, 제삼자 배정과 하나 더 있습니다.
여기 이제 간접 공모라고 하고요. 예, 간접 공모는 어, 증권사라는 중개기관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이제 직접 공모가 있는데 간접 공모 네 가지하고 어, 직접 공모가 있는데 직접 공모는 증권사의 도움을 받지 않고 기업과 투자자가 다이렉트로, 네, 다이렉트의 관계죠. 그러니까 바로 어, 이렇게 주식을 발행하고 자금을 확보하는 거죠. 자, 직접 공모는 요거 하나 기억하십시오. 보통 비상장 기업이 소규모 증자를 할 경우에 해당이 된다. 비상장 기업도 증자할 수 있습니다. 어, 증자는 가능해요. 그러나, 그러나 어때요? 상장 기업의 주주가 훨씬 더 많잖아요. 그러니까 상장 기업은 어, 증자가 이 이제 아주 쉽습니다. 상장 기업은 보통 다 대규모이기 때문에 간접 공모를 뭐 직접 공모는 거의 없다 보시면 돼요. 어, 비상장 기업도 증자는 가능하지만 네, 아주 어, 많은 투자자들의 참여를 기대할 수는 없다라는 거고요. 그래서 이제 직, 어, 비상장 규모는 보통 규모가 크지 않기 때문에 직접 공모를 할 수도 있다, 그 얘기입니다. 자, 이 문장, 어, 비상장 기업이 소규모 증자를 할 때 적절한 게 뭐냐? 이 다섯 가지 중에 어, 직접 공모다 이렇게 구분하시면 되고요. 자, 그러면 간접 공모에서 어, 주주 배정, 주주 우선 공모, 일반 공모, 제삼자 배정을 어, 개념을 잘 구분하셔야 됩니다. 예, 주주 배정 방식은요, 뭐 앞에 구자를 넣기도 합니다. 어, 구주주 배정 방식이다. 우리 교재는 이제 주주 배정으로 나오는데요. 자, 일단 이 앞에 네 가지는 구분하셔야 돼요. 자, 일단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어, 백만 주를, 자, 어, 여러분이 말이죠. A 회사의 주주이고요. 자, 여러분이 만약에 백 주를 갖고 있다. 어, 그런데, 어, 회사가 이제 공시를 할 때는, 어, 신주 배정을 이십 퍼센트로 한다. 이렇게 하면은 기존 주주가, 어, 백 주 갖고 있잖아요. 그러면 몇 주를 받는 거예요? 이십 주를 받을 수 있다. 그 얘기입니다. 신주 배정 비율이라고 하죠. 자, 신주 배정 비율을, 어, 뭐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이렇게 정해서 하면은 기존 주주가, 어, 자기 보유 수량에서 비율만큼 받는다. 이게, 어, 주주 배정 방식입니다. 기존 주주의 보유 지분에 비례해서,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전체 몇 주를 발행하느냐? 어, 백만 주를 발행한다. 이런 식으로, 어, 기존 주주의 청약을 먼저 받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 A 주주의 경우는, 어, 이십 주에 대한, 어, 여기다가 이제 발행 가격을 곱하면은, 네, 청약 금액이 되죠. 이 돈을 회사에, 예, 청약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 돈이 회사에 들어가는 거죠. 자, 그런데, 어, 이렇게 해서 A 주주, B 주주, C 주주 다 이렇게 청약을 했는데, 어, 전체 백만 주 중에서 백만 주가 다 청약이 될 수도 있겠죠. 그런데, 어, 안 됐을 경우에 예를 들어서 삼십만 주가 남았다. 어, 남은 거를 실권주라고 합니다. 실권주. 예, 실권주는 뭐냐면은, 에, 권리를 잃어버렸다라는 거죠. 네, 권리를 잃어버렸다. 실권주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이 삼십만 주에 대해서, 어, 기존 주주에게 먼저, 어, 이제 먼저 그 청약할 권리를 줬으니까 그래도 남은 거니까 이, 이제는 일반 투자자, 어, 시중에 일반 투자자를 대상으로 공모를 합니다. 공모. 예, 공개 모집이죠. 이게 이제 주주 우선 공모입니다. 주주, 주주에게 먼저 배정을 하고 나중에 공모한다 이런 뜻이에요. 주주에게 먼저 공모를 시키는 게 아니라 주주에게 먼저 배정을 하고 남는 부분을 공모한다 이 뜻입니다. 주주 우선 공모. 자, 그리고 삼 번은요. 처음부터 기존 주주의 신주 인수권을 무시하고, 자, 백만 주를 발행하는데 기존 주주에게, 어, 이십 퍼센트 배정한다 이러한 비율이 없고 처음부터 일반 투자자를 대상으로 공모를 한다. 이제 대부분은 일 번의 방식입니다. 대부분은요, 주주 배정인데, 예, 간혹 삼 번과 사 번이 나옵니다. 자, 그러니까 기존 주주가, 어, 기존 주주에게 권리가 인정이 안 되는 게 삼, 사 번입니다. 자, 기존 주주의 신주인수권을 무시하고, 어, 처음부터 일반 투자자를 대상으로 공모를, 어, 하는 것이 일반 공모입니다. 그리고 처음부터 기존 주주의 신주인수권을 무시하고 특정인에게 신주 배정을 한다. 네, 이제 이 특정인에게 배정한다라는 거는 회사가, 어, 예를 들어서 어떤 뭐 벤처기업이, 네, 바이오 벤처기업이, 어, 이제 그 매출 증대를 위해서 꼭 필요한 투자가 있다. 어, 그 돈을 좀 규모가 많은데 일반 투자자에게 공모하기는 아직까지 좀, 어, 불안할 때, 에, 특정인에게, 에, 이제 배정을 하는 거죠. 이 특정인이 이제, 어, 그 돈을 투입하고 이 특정인도 이제 그 기업의, 에, 중요한 주주가 되는 건데요. 에, 제삼자에게, 네, 제삼자에게 배정한다. 이렇게, 예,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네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